이렇게 가르쳐도 되는 거야? <laughs> 솔직히 좀 꼴보기 싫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유하! 이번에 공자님을 게스트로 초대했습니다. 와! 비하의 의도가 전혀 없고 요즘 시대의 사람인 햇비 시점에서 명언을 다시 보는 컨텐츠입니다. 공자는 누구인가? 중국 춘추시대의 사상가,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만한 유교의 창시자라고 합니다. 이제 인과 예를 핵심 가치로 삼았대요. 그래서 덕으로 다스리는 정치를 강조했다. 다음, 공자의 가르침은 논어에 기록이 되었다. 그래서 그 기록된 거를 바탕으로 후대 동아시아 문화와 철학에 깊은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오늘 공자님의 명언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르침을 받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에 있다. 나 이 말 너무 좋아해. 제가 실패를 좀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말을 믿지 않으면은 저는 일말의 희망조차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전 이 말 믿어야 돼요. 네, 이 말 맞아요. 이 말 맞는 말이에요. 합격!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삼지 말라. 아, 근데 이거를 근데 이렇게 가르쳐도 되는 거야? <laughs> 보통 이제 위인들은 자기보다 못한 자에게 잘해줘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하지 않나? 이, 이래도 되는 거야? 이거? 급이 안 맞은 친구한테 대, 대인 적 있나? <laughs> 아니 모르겠어. 이게 무슨 말일까 진짜. 아, 이건 조금 너무하다고 생각해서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불합격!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어, 근데 왜? 뭐 어떻게 변해야 되는 거지? 뭐 이사를 자주 가라는, 자주 변해야 한다. 어떤 걸 변해야 할까? 약간 성격이 자주 변해야 된다. 근데 가차 잘못해가지고 나쁜 성격 걸리면 어떡해? <laughs> 어, 일단 저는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세모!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그것이 죄가 되느니라. 아니 이미 실수한 것도 너무 후회되고 너무 부끄러운데 그 부끄러워하는 것조차도 죄가 되면은 이중으로 세금 떼는 것처럼. <laughs> 아니 근데 부끄러워하면은 죄가 된다고 했잖아. 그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케이! 저는 실수했습니다. 근데 어쩌라고요? 어쩔 건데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하는 직업을 택하면 평생 하루도 일하지 않아도 될 것이니라. 어? 평생 하루도 일하지 않는다고? 아, 알겠다. 좋아하는 직업을 택하면은 이 일처럼 안 느껴진다는 거야. 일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이니까. 근데 보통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택하면은 좀 팍 식는 것도 있고. 맞아 맞아. 이건 진짜 공자님이니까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다. 전 못해요. 불합격! 진정한 앎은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를 아는 것이니라. 소크라테스님이 말했죠. 뭐라고 말했지?
소크라테스님이 너 자신을 알라라고 했죠. 그러니까 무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런 것처럼 공자님도 좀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계셨지 않나. 저는 이건 진짜 너무너무 공감하고, 솔직히 좀 꼴보기 싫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그러니까 모르면은 그냥 혼자 모르면 되는데 그 모르는 거를 막 알려줘 사람들한테. 전 그런 거 진짜 뭔가 꼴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 아닌가 생각해서 합격 드리겠습니다. 나는 앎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이 아니다. 옛것을 좋아해 그것으로 부지런히 탐구해온 사람이다. 이거 좀 비틱 아닌가? <laughs> 아니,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공부해도 공자님처럼 못 되는데 진짜 비틱하는 거잖아요 이거. 불합격! 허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 말라. 근데 허물의 뜻이 약간 안 좋은 거잖아. 뭔가 버려야 될 거, 버려도 상관없는 것들. 아, 약간 그거 아닐까 그러면은? 약간 미니멀리스트가 되라는 건가? <laughs> 아, 이거 저 진짜 모르겠거든요? 이거 무슨 뜻이야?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못을 저지를 수 있지만 그거에 집착하지 말고 버릴 용기를 가지래. 이건 좋은데요? 합격 드리겠습니다. 흠 없는 조약돌보다는 흠 있는 금강석이 더 나으리라. 너무 당연한 말 써놓은 거 아니에요? 어디 이렇게 있는 돌보다는 당연히 금이 더 낫지. 이게 더 비싼데 왜 당연한 말을 써놓으셨지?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저는 제발 모든 사람들이 이 말을 가슴에 얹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도 하기 싫은 일인데 막 남들한테 시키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 아, 그치. 근데 원하지 않는 바를 시킬 때는 돈을 줘라. 거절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줘라. 어진 사람을 보면 그와 같이 되기를 생각하고 어질지 않는 사람을 보면 속으로 스스로 반성하라. 나는 최종 목표가 진짜 바르고 성실하고 어질고 착하고 옳고 그런 사람들이 제 이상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의 인생의 목표다. 합격 드릴게요. 합격! 자, 오늘 이렇게 공자님의 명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말씀 중에서 되게 좋은 말씀이 많았어요. 오늘의 명언 탑 쓰리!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에 있다. 보통 사람들은 실패를 안 할 수가 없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실패를 했음에도 얼마나 빨리 일어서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진 사람을 보면 그와 같이 되기를 생각하고 어질지 않은 사람을 보면 속으로 스스로 반성하라. 스스로 반성하라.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질지 않는 사람을 보고 와, 쟤 왜 저래, 저 쓰레기 죽어 죽어 하면서 이제 되게 막 뭐라 하는 경우가 많잖아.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면은 속으로 생각하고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거를 top 쓰리에 뽑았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제발! 원하지 않는 거 남에게 행하지 마세요. <laughs> 최고의 명언으로 뽑아봤습니다. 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살짝 이제 이해가 안 되는 명언 reverse top 쓰리를 말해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직업을 택하면 평생 하루도 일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냥 뭔가 딱 보자마자 살짝 어, 왜? <laughs> 이거 사실 근데 좋아하는 직업이라도 결국엔 일이다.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은 자주 변해야 한다. 약간 이것도 살짝 그걸 수 있어. 중독. <laughs> 중독처럼 멈추지 못하고 계속 변해야 돼, 변해야 돼, 나 계속 변해야 돼 해서 점점 더 망가질 수도 있다. 가차 중독이다, 이 정도면은. 대망의 마지막 명언입니다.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삼지 말라. 저는 여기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이거를 reverse top 쓰리의 one pick으로 뽑겠습니다. 오늘 이제 공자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너무 재밌었다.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뭐였냐면은 공자님의 명언을 보는데 제가 예전에 공부했던 그 명언들이 막 머릿속에 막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사 화까지 달리면서 허투루 달린 게 아니었구나. 이게 다 머릿속에 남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너무 뭔가 뿌듯했습니다. 보고 싶은 철학가 분들이 계시다면은 댓글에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안녕!